사념처 수행 시 신수심법을 수행 시 신념처 수행을 어느 정도 수행해야 수념처 수행을, 수념처 수행을 어느 정도 해야 심념처 수행을, 법념처 수행을, 그 다음에 법념처 수행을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신수심법을 전체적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네 가지 전체를 닦아서 전체적으로 단계별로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 사념처, 우리가 수행이라고 할 때 보면 수행에 있는 사념처라고 할 때 모든 것들을 신수심법이 단계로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결국은 뭐냐면 이 신수심법이라는 것도 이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결국은 이것도 우리의 어떤 탐진치를 가라앉히기 위한 것이거든요. 삼매와 지혜를 개발하기 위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명상법들이 보면 사실 신수심법이 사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보면 잘 활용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전에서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아나빠나 사띠가 나왔잖아요. 아나빠나 사띠를 수행을 하면 이게 사념처를 완성하는 것이라고도 얘기하기도 해요. 사념처를 완성하는 것은 또 칠각지를 완성하는 것이라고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경전을 너무 기계적으로 사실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이 신수심법의 목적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도 사실 이 수준에 따라 사실 다른 겁니다. 한쪽 측면에서는 예를 들면 신념처 이러잖아요. 그럼 이게 호흡 명상으로 볼 때 아나파나사티를 하는 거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또 다르게 보면 아나파나사티의 4단계는 신념처, 그 다음에 나머지 4단계는 수념처, 심념처, 법념처 이렇게 보기도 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이거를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수행을 하는 거죠. 일단은 이 명상 주제를 알아차리는 것. 그러면서 이제 삼매와 지혜를 개발하는 이런 측면으로 사실은 이 사념처 수행을 바라보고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 사실 이게 이런 어떤 삼매와 지혜를 상당히 개발해서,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선정을 개발해서 강력한 마음 챙김의 상태가 됐을 때, 이때 또 사념처 수행을 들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만약에 사념처 수행을 하잖아요. 몸을 보고, 느낌을 보고, 마음을 보고, 그 다음에 법을 보면 이때는 차원이 또 다른 겁니다. 이때 하는 수행은 이 탐진치를 완전히 끊어내고 도과를 이룰 수 있을 정도의 그냥 사념처 수행이 되는 겁니다. 그 사념처도 보면 이걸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사실은 조금 달라지는 겁니다. 수행의 선정을 개발하고 수행의 궁극적인 어떤 지혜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이걸 사실 활용할 때가 있는 것이고, 때로는 수행의 처음 단계부터 명상 주제를 가지고 삼매와 지혜를 개발하는 차원으로 사실 이걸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자신에게 적절한 방법으로 사실 해야 되지 단계적으로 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닙니다. 특히나 수행 방법들은 우리가 이런저런 방법을 활용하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메인 수행 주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했다 저걸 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게 기본 메인 수행 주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메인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활용해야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것도 했다 저것도 했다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어떤 분야든지 보면 그 깊이 있게 가려면 그 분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했다 저걸 했다 하면 이게 어느 곳도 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명상 주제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 명상 주제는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자기에게 맞는 걸 주요 명상 주제로 삼고, 그리고 이걸 메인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보조적으로 좀 활용하는 게 사실은 혼란스럽지 않게 사실 명상을 하는 방법입니다.